미래 의료를 개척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의료 브랜드 서울대학교 병원 그룹의 교육, 연구, 진료 네트워크 안에서 차세대 의료를 선도하는 우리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입니다. 높은 의료 전문성과 환자 중심의 탁월한 서비스로 대한민국 의료의 내일을 엽니다. 당신을 위한 의료가 곧 모두를 위한 의료라는 신념으로 성장과 혁신을 거듭해왔습니다. 서울의대 교수진이 진료하고 서울대학교 병원이 운영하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의 이야기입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암센터와 고난도 중증 질환에 특화된 최첨단 진료 환경, 안심호흡기 전문센터를 중심으로 세계적인 감염병 대응 체계를 구축하는 대한민국 대표 의료기관. 편리해진 교통으로 더 가까이, 우수한 성과로 환자 중심 진료를 강화하며 의료의 따뜻한 혁신을 이어갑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그룹의 원 SNUH 네트워크. 그 안에서 우리는 미래 의료의 한 축을 담당하며 최첨단 헬스케어 연구를 선도하는 연구 중심 병원으로 나아갑니다. 서울대학교와 협력 연구하여 의료 원천 기술 개발에 도전하고 데이터 사이언스 센터를 비롯해 하나된 서울대학교 병원 그룹의 임상연구 인프라를 구축하여 새로운 의료기술과 헬스케어 산업을 위한 지식과 기회들을 창출합니다. 이러한 네트워크의 성과는 국내 최고 수준의 중증 환자 진료 역량으로 나아가 필수 의료 분야의 지속 가능한 경쟁력으로 이어져 차세대 의료 서비스 역량과 국가 의료 안전망을 함께 강화해갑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그룹의 핵심 병원으로서 제중원의 설립 이념을 이어받아 세상 모든 사람들이 고르고 바른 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인술 제중의 소명을 다해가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서울시 지역책임의료기관을 넘어 대한민국 공공의료의 3차 병원으로 나아갑니다. 공공의료의 혁신을 이끄는 필수 보건의료 네트워크의 중심. 중장기적으로 서울시 커뮤니티 병원 건립을 추진하여 의료 자원의 효율적인 배치와 활용을 이끌어내는 대한민국 의료의 새로운 모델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모두가 최적의 의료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시민과 함께 공공의료의 길을 넓혀갈 것이며 우리의 혁신은 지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갈 것입니다. 모두가 기다려온 모두를 위한 의료의 미래. 시민을 넘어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 의료의 더 나은 내일을 열어갑니다. 최상의 의료를 모든 시민에게. Best for Most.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